삿뽀로에서 기차를 타고 한 시간. 제가 이번에 도착한 곳은요, 바로 오타루입니다. 증기시계와 너무나 예쁜 오르골들. 이 오르골들 하나하나 들어보면요, 정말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가 나나 싶고요. 조그맣게 만들어져 있는 작은 장식품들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. 겨울의 오타루는 이곳이 눈이 가득할 테지만요. 여름의 오타루는요, 운치 있는 운하를 만날 수 있네요. 우리 여기서 인증샷 한번. 자, 그리고요, 이 여름에는요, 이렇게 배를 타고 운하를 다녀볼 수도 있더라고요. 자, 하지만 저에게 기억되는 것은 미스터 초밥왕에 나온 이 초밥집입니다. 아, 초밥보다 더 기억이 되는 건 바로 이 퍼펙트 등급의 맥주. 이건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. 꼭 드셔보세요. 두 번 드세요. 그리고 맛있는 카이센동과 제가 사랑하는 이 한국 분들은 드셔보신 적 없을 생으로 먹는 시원하고 맛있는 옥수수, 그리고 라벤더 아이스크림이네요. 지금까지 칠월의 오타루의 풍경이었습니다.